오늘도 역시 첫 번째 화면을 보면서 강의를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요. 아마 요즘에 여러분들이 조금 시장이 혼란이 좀 스러울 것 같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1월달, 2월달은 생각보다는 좋은 장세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3월달에는 시장이 생각보다는 결과가 좋지 못했었고 그렇다고 뭐 하락폭이 크지는 않았지만 시장 전반적으로는 좀 눌림이 강했기 때문에 종목들의 좀 상승 탄력이 떨어졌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사실 말해서 조금 추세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이 극히 드물고 하루 올라간 종목들이 그 다음 날에는 그대로 또 떨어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워낙 이제 그날 그날 흐름이 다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 건지 오늘 이 종목 잡았는데 다음 날은 떨어지니 이게 어떤 장단에 맞춰야 되는 건지 아마 좀 혼란스러우실 거라 생각 듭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일단은 4월달 증시가 괜찮을 수 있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뭐 여러 번 강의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죠. 경제 지표들이 너무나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3월달 대비해서는 어찌됐건 간에 흐름이 좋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바로 미국의 ISM 제조업 지수. 자, 어제 저녁에 발표가 나왔는데요. 어제 저녁에 발표 나왔었는데 시장 전망치가 54.5였는데 54.5보다 시장 전망보다 훨씬 더 잘 나왔습니다. 55.3이 나왔습니다. 자, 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조업 지수라는 건 결국 제조업 기업들의 현재 분위기를 뜻하는 겁니다. 제조업 기업들이 지금 생산도 열심히 찍어내고 있고 판매도 잘 되고 있고 재고가 남지 않는다라면 50 이상으로 올라가면서 수치가 계속 높아질 겁니다. 반대로 제조업 기업들이 생산도 지금 잘 안 되고 있는 분위기고 판매도 잘 안 되고 재고가 많이 쌓인다면 결국 이 제조업 지수가 밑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요즘 분위기가 다시 상승으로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만큼 경제 지표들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 요즘에 제조업 종목들이 생각보다는 강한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나라 장중 시간입니다. 바로 오전 10시에 중국의 차이신 제조업 지수도 발표가 나왔는데 최근 8개월 동안에서 가장 높은 수치가 나왔습니다. 8개월 동안에 계속 하락 추세를 보이다가 지난달부터 이 하락이 조금 둔화되기 시작하더니만 8개월 내에 가장 최고 수치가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역시 제조업 기업들의 수급이 강할 수밖에 없었던 장이었던 겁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런 효과가 바로 오늘 시장에 보였다고 볼 수 있는데 다음 화면 볼까요? 자, 보시면은 오늘 코스피 바로 대형주들의 수급입니다. 자, 제일 앞에 거는 개인 수급이고요. 중간에는 외국인 투자자의 수급입니다. 그리고 뒤에는 기관 투자자의 수급인데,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지금 가장 많이 사고 있는 섹터가 한눈에 보이실 겁니다. 자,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딱 보더라도 전기전자업종, 그리고 제일 밑에 제조업의 외국인들의 수급이 2천억 이상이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증명이 됐죠? 말 그대로입니다. 정말 강세장 때는 사실 경제지표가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사실상요. 왜? 어차피 경기가 좋은데 이런 제조업 지수가 뭐 좋게 나오고 나쁘게 나오고가 사실 크게 상관이 있는 게 아니라 그때는 사실 대부분의 종목들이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2019년은 엄밀히 말해서 지금 경제 전망에 대해서 기로에 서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경제 침체로 가느냐 아니면 다시 경기 회복이 될 수 있느냐. 자, 이 양쪽에 대한 포지션이 있기 때문에 결국 경제 지표들이 회복으로 간다라면 오늘과 같은 모습이 계속 반복될 겁니다. 소위 말해서 제조업들, IT, 반도체, 철강, 화학주 같은 이런 제조업들은 계속 강한 플레이가 연출이 될 거고요. 반대로 경기 지표가 안 좋다라면 경기가 둔화된다라는 이야기가 계속 반복되면서 이러다가 경기 침체된다, 경기 침체된다. 반대로 오늘과 완전히 정반대의 모습이 될 겁니다. 소위 말해 IT 업종들, 제조업종, 철강 이런 섹터에서는 매도가 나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꼭 봐야 될 거 경제 지표들 확인을 하시고 투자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미국, 중국 그리고 글로벌 전체적으로 경제 지표들이 상당히 생각보다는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뉴스에서 언론 매체에서 봤을 때는 지금 경제가 안 좋다, 경기가 둔화되고 있다, 그리고 유로존에 대한 경기 불안이다. 이러다가 한국도 역시 계속 경기 침체가 될 것이다, 수출이 안 좋아지고 있다라고 하지만 객관적인 지표들이 조금씩 조금씩 회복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 당연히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분위기가 형성이 될 수밖에 없죠. 다음 화면 보도록 할까요? 자, 다만 문제는 말입니다. 경기 침체 우려는 해소가 되고 있는데 그럼 4월 달에 랠리 장세, 소위 말해서 지수가 위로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느냐라는 관점에서는 아쉽게도 1분기 성장률들이 아직은 둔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 경제 지표들은 조금씩 조금씩 회복이 됩니다. 그동안 계속 떨어지다가 약간의 이제 반등의 기운이 보이곤 있는데 사실 아직까지 기업들의 성장률들이 따라오질 못하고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최근에 삼성전자에서 자율공시가 하나 나왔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도 아마 보셨을 겁니다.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꼭 보셨을 겁니다. 자, 뭐라고 나왔습니까? 삼성전자 자율공시. 최근에 디스플레이와 그리고 반도체 업황에 대한 분위기가 좋지 못하기 때문에 1분기 실적이 안 좋을 것이라는 넌지시 표현을 했습니다. 그만큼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삼성전자, 하이닉스 전체 주식시장의 시총이 26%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실적이 감소된다면 2,000개 종목 중에서 25% 이상, 소위 말해 몇 프로입니까, 여러분들? 50% 이상, 아니죠. 25% 이상이니까 50개 이상의 종목들이 거의 이익 전망치가 하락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삼성과 하이닉스만 빠지겠습니까? 삼성, 하이닉스의 영업이익이 줄어들게 되면 당연히 그 밑에 있는 반도체 장비주, 부품주, 소재주들 전체적으로 다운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1분기에 기업들의 영업이익률이 점차 점차 감소되고 있다는 거. 이거에 대한 부분 때문에 지금 시장은 발목 잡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다음 화면 보도록 할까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강하게 상승하지 못하는 이유기도 한데 한 가지 또 짚고 가야 될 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지수가 뭐일 것 같습니까? 미국의 나스닥 지수입니다. 자, 객관적으로 그러면 우리 차트도 한번 봅시다. 미국의 나스닥 지수인데 지금 지난 10월 달과 11월 달 당시에 주가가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작년 10월 달에 정말 공포의 장세가 나왔었고 한 달 동안 주가가 크게 떨어졌습니다. 자, 미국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지난 연말에 시장은 하락장이 나왔는데 최근 들어서 보니까 어떻습니까? 작년에 떨어졌던 부분들을 전부 다 만회하면서 결국 전고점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차트를 봤을 때 여러분들은 더 올라갈 것 같습니까? 아니면 여기서 떨어질 것 같습니까? 한번 잘 보십시오. 어떻게 보면요, 기술적인 패턴만으로 봤을 때 지금 head and shoulder 패턴입니다. 여러분들 head and shoulder 뭐죠? 어깨에서 머리로 갔다가 그 다음 어깨입니다. 그 다음은 어딥니까? 밑으로 떨어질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결국은 지금 head and shoulder에서 과연 전고점을 돌파하고 갈 수 있느냐, 아니면 여기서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 수 있느냐. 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기술적인 흐름만 봤을 때도 지금 시장을 너무 낙관론으로 바라볼 게 아니라 조금 냉철하게 판단이 필요하고 경계감을 가져야 될 때입니다. 자, 첫 번째, 미국 시장 문제가 보입니다. 두 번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내 기업들의 성장률들이 아직은 둔합니다. 자, 다음 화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이겁니다. 4월 달에 과연 랠리가 나올 수 있을 것인가? 미증시가 기술적으로 헤드앤숄더 패턴이라는 것 때문에 첫 번째가 지금 눈에 거슬리는데, 두 번째는 국내 시장에 상승할 명분이 과연 존재하느냐 이겁니다, 여러분들. 사실 우리 투자자분들 입장에서야 당연히 시장이 올라가면 좋죠. 그래야 내 종목도 올라갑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아무리 좋은 종목을 사더라도 결국은 시장 영향을 크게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작년 10월 달에 여러분들 시장을 이긴 종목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진짜 없습니다. 시장이 크게 떨어질 때는 어떠한 종목들도 버티질 못합니다. 반대로 말을 하자면 시장이 좋다라면 대부분의 종목들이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은 저는 시장이 먹여준다고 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종목도 중요하고 차트 분석도 중요하지만 저는 시장 분석이 가장 주가 돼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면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종목들이 올라갈 수가 있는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떠한 종목을 사야 되는가? 우리나라 시장이 상승할 명분이 있습니까, 지금? 사실 여러 가지를 따져보면 현재 우리나라 시장을 상승시킬 만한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명분이 부족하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북미 회담, 자, 결렬됐습니다. 북한이 개방된다라면은 소위 말해서 대한민국 시장이 강세장이 나올 거라고 표현을 했었던 게 우리 투자의 대가 짐 로저스 투자의 대가가 그렇게 발표를 했었는데 사실 북미 회담이 결렬되면서 북한 개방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미중무역 협상 계속 연기가 되고 있는 분위기고요. 그다음에 저쪽 멀리 영국에서는 노딜 브렉시트에 대해서 자꾸 우려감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글로벌 환경이 아직까지도 개선되진 않았어요. 거기에 맞물려서 우리나라 시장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기업들의 성장률들이 둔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따져서 봤을 때 과연 시장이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있냐 이 말입니다. 어떻게 너무 안 좋은 얘기만 했습니까? 방송 보시는 분들 아마 기분이 조금 다운됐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공포감을 갖자라는 게 아닙니다. 그렇다고 너무 낙관론을 갖자라는 게 아니라 냉철하게 판단하고 투자 결정을 하자라는 겁니다. 시장이 올라갈 수 있는 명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현재 시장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뭔가 종목이 시원스럽게 가지 못하고 조금 올라가다 싶으면 눌리고 조금 올라가다 싶으면 눌리고 계속 박스권에서 제한적인 모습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코스닥 시장도 상승이 750선에서 저항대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나라 코스닥 지수가 740 근처까지 왔지만 뭔가 시원치 않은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결국 저는 시장이 다시 올라가려면 두 가지 조건이 좀 형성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첫 번째는 결국 미중무역 협상에 대한 분위기가 긍정적으로 가서 양 국가 간에 미중무역 협상이 좀 잘 체결이 되고 중국의 환율 문제가 좀 안정이 된다라면 뭐 중국 소비주든 뭐 아니면은 소위 말해 중국과 밀접한 화학주, 철강주 같은 종목들이 올라가면서 시장을 끌어올리던가, 아니면 두 번째는 우리나라 경기가 회복 국면으로 들면서 기업들의 이익이 빠르게 상승할 수 있는 조건이 돼야 시장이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어쨌든 시장이 정말 제한적인 장세다라는 걸 정확하게 기억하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다라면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강세장이 아닌데 종목에다가 풀베팅을 하거나 종목에다가 공격적인 투자를 하시게 될 경우에는 생각지 못하게 주가가 하락할 경우가 빈번하게 생기실 겁니다. 특히나 제가 지난 시간에도 한번 얘기를 해드렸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정부에서 코스닥 활성화 정책이라고 하면서 코스닥 벤처펀드를 출범을 했는데 사실 코스닥 벤처펀드 출범을 하면서 시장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물에 대한 매수보다는 오히려 다른 쪽에 대한 수급이 더 강했었고 코스닥 벤처펀드들이 그 종목들이 CB 발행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전환사채 발행을 많이 했다는 거죠. 그럼 전환사채의 이 만기가 2019년 4월 달부터 도래가 됩니다. 그래서 전환사채 발행이 많이 된 종목들 같은 경우 오히려 4월 달 장세에서 갑자기 떨어지는 경우들이 생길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생각보다 4월 달 장세가 여러분들 되게 조심하게 투자를 하셔야 되고 현명하게 투자를 하셔야 손실 보지 않고 수익을 볼 수 있는 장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화면 보도록 할까요? 결국은 이 장세에서 어떠한 매매 전략이 필요할 것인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계속 강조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시장이 올라간다면 성장주 매매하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경제지표 잘 나오면 시장 올라갈 거다. 반도체 종목도 올라갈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어제까지 반도체 종목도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지금 시장이 크게 상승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반도체 종목들이 올라가더라도 뭔가 상방에 막혀서 올라갔다가 눌렸다가 올라갔다가 눌렸다를 계속 반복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시장 상승이 언제 나올 것인가 고민을 해보시면서 성장주들은 그때그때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자, 반대로 지수가 만약에 떨어진다면 여러분들 어떤 종목들이 강할까요? 계속 강조드렸습니다. 시장이 안 좋다라면 가치주의 수급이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꾸리라고 했습니까? 성장주와 가치주를 병행해서 투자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보통 반도체 종목이 올라가면 소위 말해 음식료 업종, 통신주들은 주가가 떨어집니다. 근데 반대로 시장이 떨어지면 반도체 종목들이 떨어지면서 통신주 내지는 음식료 업종 이런 종목들이 올라갑니다. 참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마치 시소가 움직이듯이 한쪽이 올라가면 한쪽이 떨어지고 한쪽이 올라가면 한쪽이 떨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쪽에만 집중 투자하시면 사실 안 좋습니다. 왜? 지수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한적인 시장입니다. 강한 장세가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성장주들이 옛날만큼 펄펄 올라가질 못합니다. 소위 말해 반도체, 제약주들 강하게 올라가질 못합니다. 반대로 가치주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수가 올라갈 때는 약하지만 지수가 올라가지 못하는 장세에서는 가치주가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여기에 한 가지를 더 추가드리겠습니다. 워낙 성장주와 가치주에 대해서 워낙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더 없냐? 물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수가 떨어지지 않고 계속 박스권에서 움직인다라면 어떤 종목들이 움직일까요? 자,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오늘 코스닥 시장의 흐름입니다. 아까 수급을 보여드렸던 건 코스피 대형주들입니다. 근데 오늘 코스닥 시장을 한번 보십시오. 자, 앞에 있는 게 개인들의 수급이라고 했고 중간이 외국인들의 수급, 그리고 끝에가 기관들의 수급이라고 했습니다. 아까 분명히 코스닥 대형주를 봤을 때는 전기전자업종, 제조업종들 전부 다 강세를 보였습니다. 외국인들이 2천억씩 사주면서요. 자, 그런데 오늘 코스닥 중소형주들은 어떻습니까? 거의 수급이 전멸입니다. 거의 매수를 잡아주는 섹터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도 전기전자 업종이 좀 매수가 들어오면서 IT 하드웨어 쪽에 대한 매수는 들어왔지만 반대로 보자면 뚜렷하게 매수를 잡아주는 주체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코스닥 종목들 오늘 어땠을까요? 당연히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는 상승하면서 마감이 됐지만 코스닥 중소형주들은 상승이 아니라 오히려 보합권에서 멈춰있고 개별 종목들만 움직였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메이저 수급들, 소위 말해 외국인 기관들이 매수하지 않는 장세에서는 개인들의 수급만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종목들 뭡니까? 바로 테마주입니다. 자, 다음 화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계속 대형주는 좀 강세장 플레이가 나오지만 코스닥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 개별 종목 장세, 소위 말해 테마주 장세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움직였던 게 중간중간에 미세먼지 관련된 테마가 움직이고 또한 갑자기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갔다고 하면서 창투사 종목들이 움직였습니다. 자, 그야말로 그때그때 하루하루의 이슈와 내지는 자극적인 재료에 의해서만 움직이는 종목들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의 투자 방식을 다음 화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연히 저는 여러분들의 투자 방식, 물론 여러분들의 매매 성향에 맞게 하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제가 제시를 하는 거는 2019년에 현명하게 투자를 하시려면 어쨌든 성장주와 가치주를 병행해서 포트폴리오를 운영을 하셔야 시장 상승과 하락을 이용해서 충분하게 그때그때마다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장중에 물론 직장인분들은 이렇게 하시는 게 현명합니다. 왜냐하면 직장인분들은 이런 이슈, 재료 이런 거 쫓아다니면은 항상 고점에서 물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장중에 실시간으로 이슈 확인하실 수 있는 분들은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개별 테마들, 개별 종목들 매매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왜? 박스권 장세입니다. 그야말로 시장이 아직은 위로 크게 올라가기보다는 계속 제한적인 장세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의 재료들이 움직일 수밖에 없어서 정말 나는 손이 빠르고 이슈 포착을 빨리 한다. 플러스 알파로 개별 테마 종목들 매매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근데 저는 이 개별 테마 종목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자면 옛날처럼 테마 종목들이 계속 상승하는 장세는 나오지가 않습니다. 요즘에 보시면 어떻습니까? 미세먼지 같은 경우는 그래도 미세먼지가 심각해지다 보니 마스크 판매량이 늘면서 실적주로 바뀌었습니다. 소위 말해 성장주로 바뀌었는데 반대로 정부 정책이 나왔던 벤처붐이라든지 내지는 앞서 오늘 뭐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갔다. 일시적인 반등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뭐 로봇 관련해가지고 정책 정부가 나왔지만 단기 반등 정도에서 끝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정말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 장중에 실시간 대응이 어렵다라면 가치주와 성장주를 병행해서 매매를 하시고 나는 정말 이슈가 빨리 포착을 할 수 있다. 플러스 알파 정도 대응을 하시면은 2019년이 좀 충분히 대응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